레이라 나왔더니 솔미였다고? 솔미는 또 누구야? 나는 레인이 왔어. 레인이 와갖고 바로 꼬셨어요. 레인이는 그것처럼 생겼어. 그 헬로키티에 나오는 그 개구리? 띠꺼비 깃발이요? 그걸 왜 가르죠? 그렇게 잘 그린 거를. 얘는 이 집은 울타리가 잘 안 어울린다. 집은 가로 세로 사사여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오른쪽은 두 칸, 왼쪽은 한 칸 이렇게 비워서 울타리 치고 있어요. 근데 아 약간 좀 후회되는 게 여기 지면을 한층 올릴 걸 그랬어. 근데 이제 와서, 이제 와서 또 올리려면 애들 이사 또 시켜야 되잖아. 아, 여기, 여기 집터 다 이 층으로 올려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 강가를 청계천처럼 이렇게 산책로를 만들걸.
아, 아니 얘네들은 높은 터에 살고 요, 요, 요 개, 요 다리, 요 부분까지 다 이 층으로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를, 여기를 계단으로 해서 한 칸 내려가는 거지. 한 칸 내려가고 강을 하고 이쪽으로 해서 쭉 산책로를 만드는 거야. 다른 방송 보니까 애들 집 다 해안으로 이사시키고 그렇게 한다고요? 아! 근데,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리얼타임으로는 힘들어. 하루하루, 하루하루 어떻게 옮기면서 해. 근데 진짜 그 막 땅 밀고 공사할 거면은 진짜 얘네들 집 한 곳으로 싹 다 몰아놓고서 한 번에 다 작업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외주 맡기라고? 아니야, 도-, 도로공사 이런 거 지연공사는 본인밖에 못해요. 아, 이래서 계획을 잘 짰어야 됐다니까. 아. 근데, 근데 그렇게 하기가 조금 힘든 것도 있는 게 그 계단이 개수가 제한돼 있어요. 여, 여덟 개까지밖에 못 써. 근데 지금 우리 섬에서만 벌써 여섯 개를 썼어. 준 거야, 안 준 거야? 전체 이용가에 그런 재난은 없는 것이에요. 잡초 뽑기 시킨다고? 그거 하는 건 봤어. 타임머신으로 지형 같은 거 막 다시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꽃이랑 잡초랑 이런 게 막 엄청나게 증식한대. 그래가지고 마일리지 티켓 주면서 잡초 뽑기 시키는 건 본 것 같아. <laughs> 쓰레기통 하나 여기다 딱 설치해놓고서 꽃하고 잡초하고 죄다 뽑아가지고 거기다 버리게끔 시키더라. 꽃 종류는 한 달에 한 번씩 바뀐대요. 그래서 나중에 꽃 심기 알바로 쓴다고요? <laughs> 저 일당 완전 비싸거든요.
꽃을 훔치러 간다고요? 입장료 받습니다. 돈은 사실 무트코인 하면 금방 버니까 돈은 별로 의미가 없고 마일리지 쿠폰이 화폐 단위로 사용하더라고. 요즘 마일리지 티켓 싸져서 마음이 아프다고? 어! 아니야. 나는, 나는 그런 유혹에 굴하지 않겠어. 마일리지 모으기 힘들다고요? 이게 정신 놓고 하면 생각보다 금방 모이거든요? 근데 모으려고 작정하면 안 모여. 이쪽도 물 줬고. 저기 언덕 위에 주다 말았구나. 조개 침대 이쁘다고요? 하나 만들어줄까요? 오전, 오후. 열두 시 땡 하면 바뀌나 봐. 이게 웃긴 게 이 꽃은 여기 있는 꽃은 이- 여기를 바라보고 물을 주면은 물이 안 줘진다? 달이요? 아니요. 조각은 있는데 혹시 몰라갖고 안 쓰고 있어요. 달. 그러게, 뭘까? 생긴 건 그냥 진짜 달 모양이었거든요? 그래, 한번 생각난 김에 만들어볼까?
말 그대로 다리라고? 왜 생긴 것도 다리였어. 근데 뭐 어떤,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 건지를 몰라가지고. 진짜 다리라고? 카카오 또 터졌네. 저 팟플레이어가 계속 꺼진다. 오늘은 어차피 일찍 자려고 했으니까 그냥 터트려야겠네요. 열두 시. 아, 이거 아니지. 벚꽃 미니백. 어! 아, 요거 이뻐. 이거는 봤어. 어떻게 생긴 건지. 단판에서 강제 이주당했다고? 제시카 당했다고? 무슨 소리야! 제시카는 좋은 곳 찾아갔는데.
우리 마을은 음... 아 근데 이게 되게 좀 그렇다. 제시카랑 헤르츠는 솔직히 처음에 처음에 그냥 랜덤으로 받아온 애들이어가지고 그냥 별 감흥이 없었는데, 플라라 같은 경우는 내가 골라서 데려온 애고, 메이첼하고 델리랑 스트로는 뭐 지들 맘대로 온 애들이고. 근데 스트로까지 요러, 요렇게 다섯 명은 다 기본 가구로 돼 있어서 바꾸긴 바꿔줘야 되거든. 근데 사실 헤리츠 말고는 다 마음에 드는 편인데, 스트로는 이제 레인이 있으니까 개구리 겹치니까 음, 보내줘도 될 것 같고. 사실 스트로는 가구가 <laughs> 너무 원시적이라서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거든요. 아이 진짜 벚꽃 찾기 왜 이렇게 어렵- 어렵냐. 그깟 가구가 뭐라고 토사구팡 당하는 거냐고. 가구로, 아니 가구로 꾸미는 게임인데 가구가 제일 중요하지. 그러면 뭐가 중요한데? 애정, 정, 사랑. 애정이 있어서 보내주는 거야. 여기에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더 얘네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카카오 터졌어요. 아 이게 카카오 플레이어로 팟플레이어 가지고 그러니까 송출이 안 돼가지고 팟플레이어로 켜서 했는데 팟플레이어가 지금 계속 튕기네. 그래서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어차피 일찍 자기도 할 거고. 귀향 보내고 수행이라고 우긴다고? 아니야. 무사수행. 무사수행을 보낸 거지. 포켓몬도 어? 열 살이 되면은 트레이너 수행을 하러 떠나잖아. 그거랑 같은 거지.
요즘 카카오가 자꾸 터져요. 송출이 잘 안 돼. 묶어서 송출하는데도 그래. 내 탓이 아님. 그거는 벽돌길이지? 아, 여기 벽돌로 할까? 깔맞춤? 그냥 뭐 다르게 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곁에 있었는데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일단 이쪽까지 해서 이렇게 한 칸 더 쓰고 플라라를 이제 헤르츠 있는 쪽으로 옮기고. 원래, 원래 오늘 저기 대나무 숲하고 카카오 다시 터졌는데 왜 안 키냐고? 일찍 자려고 그냥. 원래 오늘 여기 대나무 숲하고 이 나무 체리나무거든요? 요 두 군데 다 치우고 주민, 주민 집터로 만들려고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서 여덟 명 살고, 살고 두 명 집을 더 만들면 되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여덟 명이니까 일단 치우고 생각하려고 했는데 오늘 늦게 키는 바람에 내가 카카오에 독을 풀었다고? 내가, 내가 독을 걸린 거 아니고? 트위치 입금돼서 나머지 폭발시켰다고.
이거 죽을 거 아니냐고? 비싼 거. 빨간 벽돌 바닥이 비싼 거야? 아, 저스틴이다. 아, 맞아. 아까 친구가 저스틴 왔었다 그랬지? 동출을 해서 그런가 가끔 터지더라고. 네, 유튜브는 조금 늦어요. 예전에는, 예전에는 트위치도 한 느림 했었는데 요즘에는 트위치가 상황이 좋아졌지. 아, 과일나무. 과일나무가 진짜 계륵이에요. 버리자니 아깝고 그렇다고 남기자니 귀찮아. 트위치 채팅 두 개씩 나온다고요? 아니, 제대로 나오는데? 일단은 열매는 다 따놨고 나중에 사, 섬에다가 나무째를 버리라고? <laughs> 너무, 너무 사심이 가득한 거 아닙니까?
나 나무 다 베버릴라 그랬는데. 바닥 깐 것도, 장판 깐 것도 인테리어 점수로 들어가나? 두 개 줄었어요. 꽃이 많이 줄었거든. 늘 주민을 늘리는 게 최우선이다. 섬의 경관은 향상된 것 같아. 머릿수가 중요하다고요. 지금, 지금 여- 레이니가 이사 오기로 했어도 그냥 예정인 거고 아직 확정 주민이 아니어서 주민 하나가 줄었나 봐. 주민 숫자가 되게 점수 많이 먹나 봐요. 다른 유저가 평점 주는 거? 없지. 똥모자요? 그런 것도 있어요? 뭐? 있으면 영 점대라고? 웃기시네.
질투 너무 추한 거 아니야? 아, 이거 한 칸 한 칸 받고 싶은데 어떻게 방법 없나? 카카오만 터졌어. 이게 카카오 플레이어가 튕겼어요. 방금 전에 송출, 송출 프로그램으로 송출이 안 돼가지고 따로 한 거였거든. 내가 죽였다고? 아, 지가 죽은 거지 뭐 내가 죽인 거야. 내일은 뭐 잘 되겠지 뭐. 내일부턴 파판할 거니까요. 동숲은, 동숲은 이제 뭐 콘텐츠 볼 건 다 봤고 나머지는 내가 노가다에서 장식하고 하는 거 정도여서 십이일 날이 이스트 에그 축제하는 날이잖아. 그때, 그때 마무리하는 거 한번 보고 그 다음부터는 몬헌처럼 이벤트 기간에만 잠깐 잠깐 틀면 될 것 같아요. 벚꽃. 참 벚꽃 레시피 몇 개예요? 나도 좀 많이 모으긴 모은 것 같은데 내일이 이벤트 마지막이라며? 내일 몇 시 마지막이야? 열네 개? 유튜브에 강아지 공룡 영상 올려달라고요? 아, 나는 딱히 찍을 만한 게 없는데. 이미 나는 볼 거 다 봐서 신선함이 없어. <laughs> 하나, 다섯 개, 열 개, 열세 개. 한 개 없는데? 한 개 뭐가 없는 거지? 아, 그거, 그거 없나 보다. 바닥. 우드 바닥. 친구는 우드 바닥이 있었거든. 요거, 요거 하나만 없나 보다. 여기 이모티콘 진짜 거지 같다고? 카카오, 카카오 맛을 보고 나서는 이모티콘 다른 데 건 재미가 없어. 강아지 영상 묶음 틀어놓으면 잠이 잘 오더라고요. 아니, 그거는, 그거는 전문, 전문 그거 있잖아요. 댕튜브 있잖아요, 댕튜브.
털 뽑으면 안 아파하냐고? 그건 죽은 털을 뽑은 거라서 아파하지 않지. 뭐 내가 생털 뽑은 줄 알았어? <laughs> 어이없네. <laughs> 이천이요? 무슨 이천입니까? 죽은 털은 털 아니냐고? 예, 너는 뽑힌 털을 빗질하는데 그게 아프겠니? 이렇게는 어때요? 별론가? 퇴사하라고? 팬사인회 하냐고요? 무슨 팬사인회예요? 이천이 무슨 팬이 있어. 그리고 개들은 털, 그렇게 죽은 털 안, 빗질 안 해주면은 엉켜. 세퍼트는 안 엉키는데 보더콜리는 엉켜.